자, 그러면 위험 장소별로 어떠한 방폭 구조를 설치를 해야 되느냐. 여기서 방폭 구조에 대한 종류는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방폭 구조에 나타날 수 있는 그 기호가 있어요. 기호가. 그래서 이렇게 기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암기가 도저히 어려워갖고 제가 그냥 단어를 만들었어요. 단어를 그냥 <laughs> 도, 도페임 퀸이라고 했어요. 자, D는 내압 방폭구조, O는 오일이에요, 오일. 유입 방폭구조. P는 pressure, 압력이에요, 압력. 압력 방폭구조. E는 안전증, 안전증. 안전도를 증가시켰다. 안전증. I는 본질 안전. 유일하게 이 I만 두 종류가 있어요. I, A가 있고 I, B가 있습니다. 본질 안전. 아이에이는 이중 안전 구조를 갖고 있는 거고 아이비는 단일 안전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 M, mold. 얘는 몰드 방폭 구조. Q는 충진 방폭 구조 혹은 충전 방폭 구조 이렇게 구분했습니다. N은 뭐냐? No. 비점화 방폭 구조. 그래서 요 여덟 가지 방폭 구조, 또 본질 안전이 두 종류니까 모두 아홉 가지 방폭 구조의 특징과 나타나는 기호는 그냥 암기하셔야 돼요. 이건, 이건 이해를 떠나서 무조건 암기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위험도를 영 종, 일 종, 이 종 했잖아요. 영 종 장소에 사용할 수 있는 방폭 구조는 본질 안전 방폭 구조에 요것만 해당돼요. 아이에이만. 이중 안전 구조 갖고 있는 아이에이만. 일종 장소에서는 비점화 N만 빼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종 장소에서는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교재에서 특수 방폭 구조라고 S를 표기하는 데가 있거든요. S. 근데 원래 그 몰드 방폭 구조 이런 것들이 다 특수 방폭이라고 S로 표현했었는데 지금은 S 표현 안 하고 다 이렇게 표현해요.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답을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그냥 암기하기 편하시다고 하는 거예요. 요거 영 종, 일 종, 이 종이에요. 여기는 아이에이, 여기는 N. 지금 여기서 안 나온 게 뭐겠어요? D 안 나왔죠. O도 안 나왔지. 그 P도 안 나왔죠. E도 안 나왔지. M도 안 나왔지. Q도 안 나왔지. 또 요거 중에 I, B가 안 나왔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여기는 영 종. 자, 일 종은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I 포함해서. 이 종은 비점화를 포함해서 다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일 종 보시면 내압, 압력, 충전, 유입, 안전증, 본질 안전에 아이에이, 아이비 그리고 몰드. 자, 이 종에서는 요거 요거 다 포함해서 플러스 얘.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딱 외우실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얘를 다 알아야 된다는 거죠. 얘 다 알면, 자, 영 종은 아이에이만 있어. 이 종은 N만 있어. 나머지 여기다 쓰면 되는 거죠. 뭐.